옥새를 찾은 걸인 김처사 시작합니다. 이게가 그러니까 언제 때 얘기냐 하면은 명나라가 고려를 자기네 영토로 만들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을 때였어. 친구 집을 찾아다니며 걸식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김초시. 그는 어려서 공부를 조금 했지만 겨우 초시에 합격했을 뿐이야. 그 후론 책을 멀리하고 풍류로 나날을 보내 재산도 모두 없애고 끝내는 거지로 전락하여 장안을 헤매고 다녔지. 어느 날 김초시가 친구 집에서 막걸리 한 잔에 얼근하게 취해서 발길을 옮기고 있을 때였어. 사람들이 많이 모여 웅성거리는 길 옆에 방이 떡 하고 붙어 있었다. 방! 명나라 황제의 옥새가 깜쪽같이 사라졌다. 옥새를 찾는 자는 명나라에서 내리는 천금상과 만호후를 받게 된다. 사라진 옥새를 찾는데 자신 있는 자는 귀천을 가리지 않을 것이니 지체하지 말고 나라에 고하라. 얼마 전 명나라에서 황제의 옥새를 잃어버렸어. 그러자 발칵 뒤집힌 명나라 조정에선 이름난 사람들을 불러다가 잃어버린 옥새를 찾게 했지. 하지만 찾지를 못했어. 그러자 명나라는 괴롭힐 작정으로 이 난제를 풀라고 또다시 고려에 사신을 보냈던 것이야. 김초시가 이 방을 보고 생각했어. 에이구, 이왕에 거지로 살다 갈 건데 한번 자원해서 잘 먹고나 죽자. 다음 날 김초시는 대궐로 갔어. 남루한 옷차림에 수염이 덥수룩한 모습으로 대궐 문 앞에서 갖은 욕을 다 먹고 여차여차 겨우 대궐 안에 들어갔어. 그리고 예부상서를 만나서 여기 온 까닭을 말했지. 예부상서는 김초시를 아래 위로 훑어보더니 옥새를 찾겠다는 말을 못 믿겠다는 듯이 물었어. 어떤 방법으로 찾으려는 게요? <clears throat> 글쎄요. 그 방법은 내 마음에 있을 뿐 여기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아무런 방법이 없는데도 김초신 있는 것처럼 대답했어. 그 만일 못 찾을 경우에 어찌 되는지는 잘 아시지요? <clears throat> 그야 두말할 게 있습니까? 나라의 운명이 걸린 대사이니 찾지 못하면 목숨이 날아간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예부상서는 자신만만하게 말하는 김초시를 보고 고개를 끄덕였어. 그래서 왕을 만나게 했지. 왕도 김초시의 용기와 자신만만함에 승낙을 했어. 왕에게 간곡한 당부를 받은 김초신 작은 벼슬을 얻어 명나라의 사신 일행과 함께 길을 떠났지. 김처사가 도착하자 명나라에선 김초시를 굉장히 환대했어.
경이 옥새를 찾아준다고 온 사신인가? <laughs> 먼 길에 고생이 많았도다. <laughs>
명나라 황제까지도 이렇게 말하며 반가이 맞아주었으나 옥새 찾는 것이 급한 나머지 서둘렀어.
그럼 지금 곧 옥새를 찾아오도록 하라.
그러나 김초시는 마음 먹고 온 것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황송한 말씀이오나 지금 당장 찾지는 못할 것이옵니다.
아니, 그게 어인 말인가?
바라옵건대 백일의 말미를 주시옵고 집 한 채와 좋은 음식을 차려주시옵소서. 그리고 명나라에서 가장 인물이 출중한 명기를 매일 한 사람씩 보내주시되 집 근처엔 사람이 접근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소인이 하늘님께 기도를 드리기 위하여 청하는 것이옵니다. <clears throat> 김초시가 이렇게 아뢰자 황제는 거절할 명분이 없었지.
<laughs> 하늘님께 기도를 올린다. 그렇다면 할 수 없지. 그리하도록 하라. <laughs> 백일 말미를 줄 것이니 정성껏 기도를 드려 옥새를 찾도록 해라. <laughs>
황제는 담당관에게 김초시가 요구하는 대로 다 들어주라고 하명을 했어. <laughs> 그 이후 명나라 조정에서는 호화찬란한 집에다 사내 진미를 매일 보내고 일등 명기로만 매일 한 사람씩 보냈지. 이야, 이게 꿈이냐 생시냐? 김초시는 매일 주색에 잠겨 세월 가는 줄 몰랐지. 그렇게 꿈 같은 세월을 보내던 어느 날, 아이고, 이를 어쩌나. 내일이 100일이 되는 날인데. 세월 가는 줄 모르던 김초신은 그제야 근심에 쌓였지. 그날 밤 내일이면 내 목숨이 내 목숨이 아닌 저 세상 사람이 되는 걸 생각하니 김초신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 그런데 이때 난데없이 윙윙 비바람이 몰아치고 후두둑 후두둑 굵은 빗방울이 지붕을 때리기 시작하네. 덜렁덜렁 삐거덕 삐거덕 대문 흔들리는 소리도 요란했어. 김초신 자기 앞날을 생각하니 한심하기 짝이 없었어. 이런 향락을 위해 머나먼 타국에 와서 죽는다고 생각하니 처량하기까지 했지. 아이고, 인정 없이 몰아치는 비바람, 마치 벌써부터 날 조상하는 것 같구나. 대문이 바람에 흔들리며 또 삐거덕 삐거덕 소리를 냈어. 김초신 방에서 나와 대청마루에 털썩 주저앉았지. 비거덕 비거덕 날이 새면 죽는다. 비거덕 비거덕 날이 새면 죽는다. 그는 바람에 흔들리는 대문 소리에 하소연하면서 긴 한숨을 내쉬었어. 마치 유언을 하는 것 같기도 했지. 바로 그때였어. 갑자기 김초시가 앉아있는 대청마루 밑에서 어떤 기골이 장대한 청년이 기어나오는 거야. 이야, 이거 귀신이다! 깜짝 놀란 김초시가 도망치려고 했어. 그런데 그 청년은 비바람이 몰아치는 마당에 넙죽 엎드려서 애걸을 하기 시작했어. 나으리, 제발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살려만 주신다면 그 은혜는, 그 은혜는. 콩닥거리는 가슴을 진정시킨 김초시가 눈을 크게 뜨고 그 청년을 살펴봤어. 사람인지 귀신인지 도무지 분간할 수가 없었지만 기골이 장대한 거인인 것만은 틀림없었지. 아니, 저 청년이 누군데 나한테 살려달라고 저토록 애걸을 하는 걸까? 가만히 있자. 도둑이 제발저리다고. 저놈이 옥새를 훔친 놈! 가만, 가만, 가만. 찾는 날이 오늘까지니 혹시 내가 자기를 꼭 잡을 거라고 생각해서 미리 나와서 살려달라는 거 그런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한 김초신 자세를 바로 하고 엄한 목소리로 꾸짖었어. 내 이놈! <coughs> 진작 와서 빌 것이지 이제 와서 잘못했다 하니 용서 못하겠다. 니놈이 옥새를 훔친 것은 내 여기 오기 전부터 잘 알고 있었느니라. 그러나 가여운 목숨 하나를 구하려고 여태껏 니놈 행동만 살피고 있었던 게다. 네 나으리, 그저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응? 내 미리 다 알고 있었다. 그러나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니놈의 본심을 알고자 하여 묻는 것이니 바른대로 고하라. <clears throat> 네 나으리, 이제 와서 무엇인들 말 못하겠습니까? 그리하겠습니다. 소인의 이름은 피거덕이옵니다. 명나라 황제의 시종무관으로 종사했습니다. 그런데 소인이 보니 황제가 거동할 때마다 만조백관에게 호위되어 그 위풍이 당당해서 무척이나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소인도 한번 황제가 되어보겠다는 야심에서 옥새를 훔쳤습니다. 청년은 흐느끼면서 말했어. 그러나 눈에서 흐르는 것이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건 구분할 수가 없었지. 하오나 옥새는 훔쳤지만 황제를 죽이진 못하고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고려에서 용한 인물이 옥새를 찾으려고 왔다고 해서 온 나라가 뒤집히는 바람에 겁이 덜컥 났습니다. 그래서 잡히기 전에 이렇게 먼저 소인이 지은 죄를 비는 바입니다. 나으리 살려주십시오. <clears throat> 그래? 피고덕 너 이놈! 옥새는 어디다 감추었느냐? 뜰한 연못 밑바닥 솥뚜껑처럼 생긴 평평한 돌 밑에 감추었습니다. 전 나를 살해하려고 마루 밑에 숨어 거동을 살펴왔습니다. 그런데 나리께서는 하늘님께 아무런 기도도 드리지 않고 매일 기생과 놀면서 태연한 태도를 취하셨습니다. 그래 소인은 그런 태도에 더욱 겁이 났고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루 밑에 다시 숨어들으니 비거덕 비거덕 날이 새면 죽는다. 비거덕 비거덕 날이 새면 죽는다.
<laughs> 피거덕은 나리 새면 죽는다고 하셨습니다. <laughs> 그러니 소인이 더 이상 숨어 있다가는 잡혀 죽을 게 뻔한지라 나리께서 소인을 잡기 전에 미리 나와 이렇게 지은 죄에 대해 용서를 청하는 것이옵니다. 이렇게 애걸하오니 제발 목숨만은 살려주십시오. 나리, 목숨만은 살려주십시오. <laughs> 아이고, 이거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clears throat> 장정은 그간 있었던 일을 낱낱이 말했어. 김초신 그제야 만족한 미소를 지으며 생각했지. 아이고, 천운이로다. 우연하게 한숨 섞인 말이 복이 될 줄이야. 하필 저놈의 이름이 피거덕일 게 뭐라. <laughs> 김초신 터져나오는 웃음을 애써 참고 말했지. <clears throat> 그래, 니놈 말대로 니놈이 이렇게 먼저 와서 빌지 않았다면 니놈 목숨뿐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네 가족 모두 몰살당했을 게다. 이렇게 호령한 김초신, 다행이다 다행이야. 꾹 참고 있었던 게 정말 다행이야. 만일 조급하게 굴었다면 내 귀중한 목숨을 잃을 뻔했어. 하고 가슴을 쓸어내렸지. 김초시의 호령에 피거덕은 머리를 조아리고 싹싹 빌었지. 나으리, 소인과 소인 가족의 목숨만 살려주신다면 그 은혜 백골난망하겠나이다. 나으리. <laughs> 알겠다. 날이 새기 전에 네 가족을 데리고 멀리 도망을 가거라. 그렇지 않으면 옥새를 찾는 동시에 범인도 찾아내라고 황제께서 명하시면 그 나고 별수 없이 또 너 잡아야 된다. 내가 너 살려주려고 애쓴 보람이 물거품이 되잖아. <clears throat> 어서 쏙 물러가서 멀리 멀리 도망가거라. <clears throat> 야, 빨리 가. 피거덕은 고맙다고 인사를 몇 번씩이나 하고는 달아났지. 김초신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하면서 덩실덩실 춤까지 추었어. <laughs> 난 천운을 타고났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더니 이 말은 날 두고 한 게야. <laughs> 날이 밝자 궁궐 안엔 만조백관과 황제가 거동했지. 김초시의 백일 기도의 결과를 기다렸던 것이야. 김초신 황제 앞에 나아가 소신의 백일 기도는 잘 끝났사옵니다.
수고했다. 그래, 옥새를 찾을 수 있었느냐?
오늘 중에 찾도록 하겠사옵니다. 잃었던 옥새를 찾는다고 하자 황제는 환한 얼굴로 김초시 손을 잡아 일으켰어.
아이고, 참 수고 많았다. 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모르겠구나.
김초신 아주 침착한 어조로 일꾼 500명을 주십시오. 그리고 그 연못에 파수병을 세워서 잘 감시해야 합니다. 일꾼을 이끌고 연못으로 간 김초시는 사냥개처럼 냄새를 맡는 시늉을 하면서 연못가를 빙빙 맴돌았어. 그러다가 일꾼들에게 명했지. 마치 무슨 도사나 된 것처럼. 말발타 살발타. 연못에 있는 물을 다 퍼내라. 얼마 크지 않은 연못은 수많은 일꾼들이 물을 퍼내자 금방 밑바닥을 드러냈지. 김초시는 얼른 뛰어들어 청년이 말했던 솥뚜껑처럼 생긴 평평한 돌을 들쳐냈어. 그런데 옥새가 정말 거기 있었네. 김초신 옥새를 번쩍 들고 소리쳤지. 찾았사옵니다. <laughs> 말발타 살발타. 황제와 만조백관들은 모두 환성을 올리며 기뻐했지.
<laughs> 이 얼마나 장한 일이냐. 우리 명나라의 인재를 모두 동원해서도 찾지 못한 것을 <laughs> 소국의 사신이 찾아내다니. <laughs>
명나라 황제는 고려왕에게 감사의 옥패와 함께 김초시에게는 약속대로 큰 상금을 내렸지. 고려로 돌아온 김초시는 나라에서 내린 상금과 호부의상서라는 벼슬을 받아 천하의 이름을 떨치면서 대대손손 잘 살았다는 이야기.